네, 파트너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큰 화면으로 만나보고 왔습니다. 일단 앞서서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아침에 장전에 파트너님께서는 계속해서 방송을 좀 해주시고 계신데요. 사실 오늘 어떤 종목이 올라갈까 하는 것들이 가장 이 투자자의 고민이고 또 걱정인 것 같습니다. 아침 방송에서는 보통 어떤 것들을 좀 알려주고 계세요, 파트너님?
일단 아침에요.
네.
어, 특징적인 부분 <laughs> 제일 중요한 거.
그렇죠?
이제 시장의 특징. 근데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저는 사실은 강의, 이제 여기서 뭐 강의도 하고 그러지만은 강의는 그 실전에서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왜냐면 실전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실전 매매를 해야 돼요. 직접 뭐 단돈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 가지고라도 실전 매매를 하는 거하고 강의나 분석을 듣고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예요. 그러니까 저는 매매나 거래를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매, 매매, 그러니까 단기 매매인데 저는 거래자라고 생각해요. 거래. 우리는 거래를 하는 거예요. 어떤 걸 거래하냐? 일 등급 대장주를. 아니면 주도주를. 예? 주도주나 일 등급 대장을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아침에 브리핑을 하는 거죠. 자, 오늘 이 A라는 종목을 빠지면은 이거를 오늘 한번 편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저 들어가십시오. 뭐 예를, 예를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걸 이제 잡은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시청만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럼 이제 다음날 만약에 이제 개장했는데 그게 튀어나가. 그러면 이제, 아, 얼마 이제 축하드립니다. 뭐 이십 퍼센트 뭐, 어? 수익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파십시오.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그게 거래잖아요. 거래. 그건 투자가 아니에요. 투자는 어떤 특정 종목을 뭐 재무부터 해가지고 뭐 펀드멘탈, 뭐 저평가 매력, 그다음 차트, 뭐 그다음 뭐 재료 이런 것들 분석해가지고 아, 이거 내가 한 육 개월 가져가야지, 아니면 뭐 삼 개월 가져가야지, 일 개월 가져가야지. 그게 이제 직-, 내가 이제 사가지고 그게 이제 그게 진짜 투자예요. 그게. 근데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대장주를 골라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근데 이제 거래를 하는 거예요. 거래를. 거래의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어떻게 거래를 하면 수익을 창출하고 어떻게 타이밍을 잡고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단해요. 예, 그래서 어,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제가 동시호가부터 자, 오늘은 이 종목에 대해서 어, 빠지면 들어갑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실시간에서. 그래서 들어가서 급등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박수를 막 쳐요. <laughs> 당연히 박수 쳐야죠. 그죠? 아니, 수익 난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서 축하드립니다 하고 이제 박수하고 그리고 차익. 예. 그리고 끝. 예. 그거예요, 이제.
그게 강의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예, 그 거래를 하는. 그러니까 나도 거래를 참고, 참여하고 싶다. 매매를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데일리 티비를 검색하시면 돼요. 포털에 이데일리 티비. 아, 이데일리 몇십 년 된, 어? 어 저기, 저 티비 방송이에요. <laughs> 증권 방송에서도 꽤 오래된, 어, 어, 저기 업력을 갖고 있는 어, 회사인데, 어, 검색 포털에 탁 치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아침에 거기서 시청하실 수 있어요. 시청만 하셔도 되고, 아, 그래, 내가, 네가 얘기한 대로 일 등급 대장주가, 그래, 이 종목이 일 등급 대장주니까 네가 시, 어, 얘기한 대로 한번 해보자, 매매를. 어? 거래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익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계좌를 계속 불리는 거예요. 예? 돈 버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예? 강의나 분석은 여러분들이 지식을 쌓고 공부를 해서 내 내공을, 내 투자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강의를 하는 거고, 그게 아니에요. 강의 분석 안 해요. 예, 매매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파트너님께서 강의가 아니라 함께 박수치고 수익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제 들어오셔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셔도 되고 이제 샵 삼칠칠이 번으로 김선상 보내주셔도 됩니다. 포털 사이트에 이데일리TV 검색하셔도 김선상 파트너님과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파트너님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아무래도 일 등급 대장주 매매 위주로 해주시다 보니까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파트너님?
음, 일단은 대형주는 주도주가 좀 정체기거든요. 주도주 다시 갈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한 팔월 중반까지는 좀 정책, 정책이라고 보여요. 그리고 이제 개별 중성주는 어 이제 대장급이 있어요. 가장 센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이 다 또 터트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하다 보면 맨날 보면 이제 그 차별화 장세라고 그러잖아요. 차별화 장세에서 어 보면은 가는 놈만 가네 그러잖아요. 가는 놈만 또 가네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 원래 주식시장은 가는 놈이 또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가는 놈이 뭐냐? 주도주나 대장급들이 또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주도주나 대장을 만약에 들어가서 우리가 거래를 해서 차익을 했잖아요. 그럼 그게 끝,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야 돼. 물론 새로운 종목을 공략해서 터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새로운 종목들은 뭔가 이슈가 부각이 안 되면 잘 안 움직여요. 그리고 시세가 한번 터지고 나서는 몇 달 동안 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급이나 주도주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돈 벌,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리고 주도주나 대장은 한 번에 시세가 안 끝났는데 가장 크게 가고요. 가장 오래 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대형주도 지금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좀 주춤하잖아요. 그죠? 근데 상반기 계속 지수 끌고 올라가잖아요. 그죠? 두산그룹주들, 두산 뭐 에너빌리티라든지 한화그룹주도 하나요. 안 죽잖아요. 계속 가잖아요. 폭락하면 또 올라가고 폭락하면 그게 주도주의 특징이에요. 장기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코스닥의 시총 일 위인 알테오젠 같은 게 작년에, 작년부터 해서 올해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폭락하면 또 올라가고 폭락하면 또 올라가고 계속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주도주는 한 번에 죽지 않기 때문에 장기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그거를 탑승을 못했으면 폭락할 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 주도주에 폭락, 어, 폭락할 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당연히 해야 될 게 주도주 일 등급 대장주 매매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이제 거래를 하기 때문에 단기 고수익을 추구합니다. 자, 이제 차트 강의로 들어가서 자, 이게 화면, 아, 뭐 수두룩하게 얘기했어요. 여기서도 몇 번 얘기했고 신대가의 투자 비법에서도 얘기했고 굉장히 많이 얘기한 무슨 종목이냐. 딱 보시면 나오잖아요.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카카오그룹주들 상반기에 굉장히 세게 터졌어요. 그죠? 네이버도 터지고 스테이블 코인 이슈 때문에 터지고 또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 관련해서도 터지고 그러면 시장에서 이런 종목들이 이건 또 개별주도 아니에요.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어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 나와서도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이게 이런, 이런 거를 거래를 하는 거예요. 거래를. 일 등급 대장이잖아요. 그죠? 카카오페이도 있고, 카카오뱅크도 있고, 카카오도 있고, 카카오게임즈도 있지만 이 종목이 제일 세고 대장 역할을 했기 때문에 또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그래서 여기서 상한가 터지고 여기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터뜨렸어요. 그죠? 그래서 차익을 했어요. 분명히 이때 거래를 해가지고 차익을 해버렸어요. 그런 거를 실시간 라이브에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들어가라. 근데 또 했어요. 여기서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또 들어갔어요. 이것도 실시간 라이브에서 들어가십시오 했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다음날 플러스 구 퍼센트 났어요. 그럼 차익했어요. 또. 차익하십시오. 또 빠졌어요. 칠만 오천 원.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차익했어요. 몇 번을 차익했습니까? 네 번 차익했어요. 그죠? 그럼 네 번 합산이면 얼마예요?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벌써. 저것까지 하면은 뭐 저기 한 방에 저기 팔십 퍼센트 나왔는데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그런데 또 들어갔습니다. 또 저번 주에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어요. 여기서. 저번 주에 오만 육천 원대 또 들어가라 했어요. 자, 금요일 날 어떻게 됐어요? 십일 퍼센트 급등했죠. 그죠? 차익, 또 차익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틀째 좀 조금 빠지고 있죠. 그러면 이번 주에 또 들어갈 거야. 이번 주에 육만 삼천 원, 이천 원 또 내려 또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거래예요, 거래. 거래. 이 일 등급 대장 가지고 몇 번을 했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차익만 다섯 번, 여섯 번 했어요. 차익만. 그러면 이걸 끌고 갔으면, 자, 여기서는, 자, 보세요. 여기서는 물론 끌고 왔으면 대단한 시세가 났어요. 더블이 넘게 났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고점 치고 나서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끌고 왔으면 어떻게 됐어요? 이게 삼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어요. 어? 삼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다고. 그런데 요런 데서 우리가 폭락해서 차익하고 들어가서 또 차익하고 들어가서 차익하고 차익만 벌써 네 번을 넘게 했어요. 네 번을. 여기서 들어가서 또 차익하고. 예? 그런데 또 여기서 들어가서 또 차익했어요. 저기서. 십일 퍼센트 또 나왔잖아요.
거래죠. 그죠? 거래. 이게 거래의 기술이에요. 거래의 기술. 이런 거를 실시간 라이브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를. 실시간 라이브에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주도주잖아요. 대장이잖아요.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폭락할 때 들어가서 두 번, 세 번, 네 번 울고 먹어야 돼요. 왜? 이거 나중에 또 가요. 또 갑니다. 물려도 괜찮아요. 그런데 싸게 잡아야지. 폭락할 때 들어가서 싸게 잡아야지. 폭등하면 팔고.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쉽게 여러분들이 거래를 못 합니다. 예, 이거는 웬만한 내공 가지고는 쉽지 않아요. 한번 팔고 나서 재매수 될 것 같아요? 못 해요. 저는 저 실전 매매를 수천 번을 해봤어요, 진짜로. 예, 실계좌 가지고 거짓말이 아닙니다. 수천 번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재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내공이 아니죠. 그리고 기똥차게 팔았습니다. 여기서 차익했죠. 차익하자마자 삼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런데 저번 주 또 들어갔어요. 또 재매수했어요. 또 차익했어요. 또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 빠지면 또 들어갈 겁니다. <laughs> 재매수를 진짜 몇 번을 합니까? 근데 아까 제가 두산테스나도 재매수 허벌나게 했어요. 팔고 십 퍼센트 급등할 때 팔고 또 잡고 또 팔고. 근데 저번 주부터 제가 팔지 마십시오 얘기했잖아요. 응? 그 세력이 보고 있나 봐요. 방송을 세력이 보고 있나 봐요. 어? 이거 더 갑니다 하면 터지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희한하게 어? 더 갑니다 하면 더 터지고 그냥 추천하면 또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제가 굉장히 중요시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에이에스를. 이데일리에서 희한하게 에이에스를 매주 하는데 에이에스 하면은 더 갑니다 하면 반드시 터지더라고요. 어? 그게 좀 희한한 것 같아요. 자, 카카오페이 나중에 또 보시고. 자, 또 이제 이 텔콘 L, 아, 엘에프, 텔콘 알에프 제약 이것도 삼 연속 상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개별주에서 이런 것들은 예, 연속 상한가는 여러분들 일 등 대장주예요. 개별주의 대장주, 어, 쉽게 말해서. 제가 이제 등급을 매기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 가장 센, 제가 얘기했잖아요. 가장 센 패턴. 그럼 가장 센 패턴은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어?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삼 일 연속 이렇게 급등하잖아요. 그러면 한 칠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하죠. 근데, 어? 이것도 굉장히 센 거예요. 이렇게 삼 일 연속 만약에 급등하면. 근데 얘는 삼 연속 상한가예요. 음? 삼 연속 상한가. 가장 세죠. 그죠? 상한가 한 방 나온 게 아니라 세 방을 연속으로 쳤어요. 그러면 이런, 이런 종목들은 폭락 나오고 나서 이걸 이제 제가 이제 이, 이게 이거 팁을 드리면 안 되는데 하나 드리자면 모든 종목은 N자, N자 모양을 그려요. 이걸 N파동이라 그래요. 그 N자 파동과 일 등급 대장주 매매 기법을 사실은 믹스를 한 거예요. 믹스를 해가지고 제가 타이밍 잡는 거예요. 예, 힌트를 드리자면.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이제 폭락하잖아요. 그럼 들어가라 그런다. 여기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권리락이 됐는데 팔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 요날도 보면 마이너스 칠 퍼센트 빠졌어요. 그 요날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졌어요. 이럴 때 이제 장중에 실시간 라이브에서 아, 이거 잡으십시오 그랬어요.
실제로 얘기했어요. 잡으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실시간 라이브에서 뭘 하냐면 강의나 분석을 제가 안 한다고 했잖아요. 안 해요. 그러면 이런 일 등급 대장주가 이렇게 마이너스 칠 퍼센트 빠졌으면 아 이런 걸 매수하십시오. 누가, 누가 얘기하겠어요? 그런 걸 한단 말이에요. 아 이건 매수하십시오. 여기서 딱 들고 왔는데 여기 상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상한가에 이제 차익하십시오. 이거 오전에, 오전에 상한가 나온 거예요. 이게 오전에. 그러면 이제 매수해놓고 한 일, 어? 한 사, 오 일 기다렸더니만 탁 터진 거예요. 그래서 박수 치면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사, 차익 실현하십시오. 다음날 십오 퍼센트 더 올라갔지만 차익했어요. 쭉 내려왔죠. 그죠? 쭉 내려왔죠. 오늘 조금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거래가 약해요. 예? 거래가 약하기 때문에 지금 터질 거 구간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또 지지라인이 또 확보가 되고 있죠. 그러면 한 번 더 파동이 또 남아있어요. 그러면 이런 데서 들어가서 여기서 차익하고 또 기다려서 또 재매수하고 이거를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를 시켜주는 거예요. 거래를. 여기서 차익해버리고, 예? 그럼 삼십 퍼센트 차익이잖아요. 그죠? 또 들어가서 또 터지면 또, 또 차익하는 거예요. 한 번에 끝나지 않아요. 예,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이런 거를 거래를 하는 거예요. 실시간 라이브에서. 음? 다른 거 없습니다. 실시간 라이브에서 이런 것들을 거래를 해가지고 급등 터져가지고 차익하고 또 폭락하면 또 들어가는 거예요. 예? 특히나 주도주 같은 경우 제가 카카오페이 같은 건 네 번, 다섯 번 차익 시켰어요. 예? 네 번, 다섯 번. 예, 그게 이제 거래의 기술입니다. 거래의 기술. 예? 이거는 혼자 하시면 절대로 못해요, 여러분들. 해, 해보세요, 한번. 예, 해보시라고. 안 되지. <laughs> 자, 예, 상한가 나왔죠? 예, 마찬가지로 한국화장품. 여기서 들어갔어요. 그거 왜 들어갔겠어요? 이게 상한가 났단 말이에요. 자, 이제 화장품주들이 막 이슈가 있을 때 터져요. 그러면 딱 공식처럼 외우는 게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 제조, 코리아나, 공식이에요, 공식. 근데 어떤 놈이 대장이 될지 몰라. 근데 딱 보면 여기 상한가 터졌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쭉 뺐는데 여기가 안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라 했어. 실시간 라이브에서 여기서 들어가라 했어. 다음날 이십구 퍼센트 급등했어요. 차익. 여기 또 마찬가지 차익했어요. 근데 한 번 더 터졌어요. 이십이 퍼센트. 근데 또 내려오고 있죠? 자, 이제 만 원을 지지를 해주느냐, 만 원을 깨느냐, 뭐 그거는 이제 다음 주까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한 일주일 상간에서 또 타이밍이 또 나와요. 네. 한 번 또, 또 나오면 이제 또 급등할 때 팔아야 되겠죠. 이제 이, 그런 거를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이밍을. 그걸 실시간 라이브에서 잡아서 예, 여기서 차익을 한번 했는데 또 이제 조만간 기다렸다가 또 타이밍 잡, 잡는 거예요. 이런 거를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 매매라 그러잖아요. 저는 매매, 매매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저희는 거래를 하는 거예요. 어? 이런 일 등급 대장급 종목이나 주도주를 거래를 하는 거예요. 거래를. 거래 기술이에요, 이게. 거래 기술. 예? 근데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쉽지 않아요. 예. 이게 쉬울 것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한번 차익하고 재매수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예. 참, 예, 참고하시고요. 예. 자, 이제 더 있는데, 어, 또 종, 제가 또 종목을 까먹을 수도 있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우리 파트너님께서 너무나도 열심히 이렇게 차트들 봐주시다 보니까 시간이 또 이렇게 흘렀는데요. 우리 생방송 중에만 큐알코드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큐알코드 지금 바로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 앞쪽으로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가까이만 대시면은 바로 김선상 파트너님의 패밀리가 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가지고 오신 히든 종목은 어떤 종목일지 궁금합니다. 파트너님 바로 말씀해 주실까요?
예, 종목은요. 이제 이차 전지가 일주일, 이주일 전에 한번 튀었어요. 그래서 이차 전지 관련주로 엔켐을 선정을 했습니다. 엔켐은 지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바닥에, 바닥. 이런 데가 다 바닥이에요, 이런 데가. 그죠? 좀 지겹죠? 근데 이제 바닥 탈출 시그널이 이제 서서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왜냐? 얘는 이제 전해질을 만든단 말이에요. 주력이 전해질인데 얘가 지금 어, 이슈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제 신규 사업으로 씨엔티 사업이라고 해서, 씨엔티가 뭐냐면 탄소 나노 튜브예요. 탄소 나노 튜브가 이제 전해질을 좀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충전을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차 전지 배터리 같은 경우 충전이잖아. 충전의 다섯 배가 다섯 배가 더 용량이 커져요. 이걸 쓰면은. 그래서 이거를 내년부터 오천 톤 이상의 이제 증설을 하는데 내년까지 미국의 조지아 공장에, 예, 미국의 조지아 공장이 있어요. 자, 그러면 미국의 공장이 있으면 관세에 또, 예, 영향을 안 받겠죠. 그죠? 예. 거기다 이제 리튬 가격 이번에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리튬 가격 상승에 대한 수익성 개선, 이제 좀 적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수익성도 기대가 좀 되고, 또 한 가지는 이에스에스 에너지 장착이 있어요. 이에스에스 에너지 장치 마찬가지로 얘네들이 이제 저장장치 전액 사업을 해요. 그러니까 신규 사업으로 또 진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호재가 있죠. 근데 이제 주가도 지금 뭐 거의 뭐 바닥권에서 이 정도면, 그래서 이 정도면 사실은 뭐 크게 부담이 없어요. 이건 이제 일 등급은 아니에요. 바닥이에요, 바닥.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바닥주라고 하는데, 바닥주를 하면 안 돼. 왜? 너무 지겨워. 이런 데서 들어가면. 바닥 탈출주를 해야 돼. 그래서 제가 보기엔 요 정도 수준이면 바닥 탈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엔켐 같은 경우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냐면 지금 뭐 육만 원대 이하에서 매수하면 좋은데, 뭐 육만 원대 이하 아니, 아니면 그냥 바로 일단 내일 시초가로 일단 공략 포인트는 잡고요. 지금 뭐 오늘 빠졌기 때문에 육만 이천백 원인가요? 그죠? 그냥 시초가 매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매수가는 뭐 육만 천오백 원부터 해가지고 조금 조정 시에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뭐 바로 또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가는 구만 원까지 일단 선정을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구만 원. 그다음 이제 손절 라인은 최저가가 지금 오만 삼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저거 깨지만 않으면 뭐 사실 깨도 사실은 상관은 없는데 일단 오만 원까지 손절을 잡겠습니다. 손절가는. 그래서 이제 요 종목은 이차 전지 관련해서 어, 전해질 사업을 하는 업체지만 수익성 개선과 미국에 또 진출한 부분에서 신규 사업 진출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슈가 있다. 참고하시고요. 자, 잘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